코스트코 추천템 7가지. 커클랜드 참치. 기름 대신 정제수에 담겨있어 훨씬 담백하고 비리지 않아요. 무려 지방이 0%에 단백질 함량은 높아 다이어트템으로 딱이에요. 비채냥 육포. 백화점 식품 매장에서 늘 사먹었었는데 코스트코에 있더라고요. 달달 짭짤한 게 너무 맛있어 간식이나 안주용으로 딱 좋고 한입 크기로 포장되어 있어 보관도 편해요. 고구마칩. 국내산 고구마 100%에 무첨가로 튀기지 않고 구워서 만든 건강 간식이에요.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부셔서 우유에 먹으면 달콤 고소한 시리얼 완성. 커클랜드 면티. 남편 재구매템으로 6매 2만원대 퀄리티 좋은 라운드 면티예요. 탄탄하면서 부들부들 엄청 편해서 이너용으로 딱. 버츠비 립밤. 유명한 버츠비 매번 잘 사용하고 있었는데 올리브영보다 40%나 저렴해서 바로 쟁였어요. 천연 보습 성분으로 꾸덕하지 않고 촉촉해요. 닥터 브로너스 클렌저. 많은 연예인이 사용하는 천연 세안 바디 클렌저로 자연유래 유기농 성분이라 피부 자극 없고 소량으로도 거품 풍부하고 세정력 정말 좋아요. 오아스 스팀 다리미. 강력한 스팀력으로 세탁소에서 다린 듯 깔끔하게 다려지는데 빠른 예열로 기다릴 필요 없고 후크가 있어 걸어놓고 다리기 편해요. 사용 후엔 바로 옷장에 보관. 소재별 맞춤 모드로 섬세하게 다리고 매번 세탁하기 어려운 겨울옷, 소파, 침구까지 99.9% 살균해주니까 의류 관리기도 필요 없어요.